이 험난한 산중에, 이게 대단히 가파른 산중인데 이게 다 뭘까요? 이런 게 한 십몇 년 전부터 산에 많이 보이는데, 이게 지금 하나, 둘, 셋 지금 보이고, 이 밑에는 아주 대단히 가파른 산비탈입니다. 무성하고. 그런데 이게 늘 궁금했습니다. 저렇게 사람이 잘 다니지도 못하는 아주 울창한 산림에 급경사진 곳에 이런 퍼런 텐트 칠 때 쓰는 것 같은 갑바같이 생긴 걸로 이렇게 덮어놓은 게 보입니다. 산에 이 울창한 숲속에 사람도 잘 못 다니는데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하고 저 멀리 저쪽에 또 하나, 저 숲속 깊은 곳에 하나 또 보입니다. 6개가 있고. 그래서 이걸 차를 타고 다니든지 고속버스를 아니면 기차를 타고 가면 산 중턱에 이런 것들이 자꾸 보여요. 그래서 이게 아주 궁금했습니다. 저렇게 깊은 산에 저런 텐트를 왜 쳐놨는가. 그 참 아주 궁금하기 이를 데 없는데, 오늘 그래서 이걸 자세히 알아봤습니다. 전문가들한테 물어봤더니 그걸 일러주더군요. 이쪽에 저쪽에 6개나 있었는데 이쪽에도 또 여러 개가 있습니다. 저기 보이죠? 여기는 그래도 사람들이 이게 등산하러 다니는 길이 보이는데 여기는 좀 나은 곳이고, 이쪽으로는 아주 가파른 절벽입니다. 저 밑에 진양호 보이고, 사람이 잘 다니기가 쉬운 어려운 저런 급경사 비탈에 저런 곳에도 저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아주 궁금해해서 저쪽에도 보이고 이쪽에, 여기 알아볼 수 있기 좋은 것이 하나 있네요. 이쪽으로 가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사람이 못 다니는데 이런데 이게 왜 있나 했더니 여기 보이죠? 이건 오래돼 가지고 사갔어요. 사갔는데 그 안에 이 소나무가 있어요. 소나무가 이렇게 있고, 여기 소나무 여기 약병이 있습니다. 약병이 소일킹 이렇게 돼 있고, 자세히 읽어보니까 아이고, 이게 잘 보이진 않습니다. 이게 흐려서. 소나무 솔수염 하늘소라고 돼 있고, 저쪽에 또 하나 있는데 저 밑에도 있고 저 건너도 보이고 저 보이는데, 또 다른 약병에는 소나무 재선충이라고 그래 돼 있습니다. 이건 뭐냐면은 일본에서 온, 저 옛날에 한참 한 십몇 년 전에 본 적이 있는데, 소나무 재선충이라고 이 소나무에 붙어 소나무가 말라 죽고 그 옆에 이렇게 자꾸 말라 죽어요. 그러니까 이걸 잘라 가지고 소나무를 전부 베어서 이렇게 묻어 놓은 겁니다. 다 삭아서 파삭파삭한데 이게 재선충이 옆으로 자꾸 번지니까, 전에 이 뉴스가 나오고 할 때는 이 약이 없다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베었는데 최근에는 이렇게 약을 쳐가지고 전부 뿌리고 덮어놓고 그렇게 했습니다. 저쪽에도 있고 저 급경사진 비탈하고 저 밑에 신양호가 보이는 아주 무시무시한 비탈길에 급경사에 저기에도 보입니다. 그래서 이게 뭔가 했더니 사람이 다닐 수 없는 이런 험한 산 중에 이게 소나무를 베어서 재선충이 다른 데로 확산되지 못하도록 그렇게 이렇게 쌓아놓은 겁니다. 산 중턱에, 가파른 중턱에 있는 것들은 전부, 여기도 약병이 하나 보이네요. 약병도 함께 여기다 놨습니다. 네, 소일킹이라고 해갖고 소나무 재선충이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험난한 산 중턱에 있는 게 저런 갑바로 뒤집어 씌우는 게 무엇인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에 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